안녕하세요. 커피팩토리 이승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가 2021년 새로 출시하는 요 신제품, 네, 한번 좀 미리 보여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에 구성품 어떻게 되어 있고 또 어떻게 생겼는지, 그 다음에 기능들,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들 여러 가지 저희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 올리면, 네, 드립 트레이가 빠집니다. 이 아래 보시면 전원 케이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청소할 수 있는, 네, 붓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체죠. 네, 자, 본체는 이렇게 꺼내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면 <laughs> 자, 본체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드립 트레이는, 스탠 트레이는 이렇게 빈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올려주시고, 물론 반대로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물통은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이죠. 전면에서 봤을 때 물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외부 급수할 때 연결할 수 있는 float 밸브를 낄 수 있게 이렇게 고무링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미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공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에 float 밸브를 연결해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전면에서 봤을 때 우측 부분 또 개방하시면 이렇게 슬러지 박스, 그 다음에 브라운 유닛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차피 저희는 대용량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위주로 제품이 나가기 때문에 요 기본으로 이렇게 큰 대용량 슬러지 박스까지 같이 저희가 제공해드리죠. 자, 역시 개봉하시면 이제 오피스랑 약간 구성이 다릅니다.
자, 먼저 요 하얀 요 박스를 개봉을 하면 이렇게 원두 확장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팩토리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 확장통을 스크류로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ROMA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위에서 장착만 끼워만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넓은 쪽이 있고 좁은 쪽이 있습니다. 넓은 쪽이 뒤쪽으로, 여기서 보셔도 조금 넓죠, 그죠? 넓은 쪽으로 놓고 그냥 툭 눌러주시면 돼요. 짠. 네, 이러면 장착 끝난 겁니다. 그리고 간단하죠? 그리고 요거 이제 이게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float 밸브고요. 제품 보시면 이 물통 뒷면에 아까 제가 요 고무마개 제거했죠. 그래서 이거 풀어내시고요. 두 개 다 풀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끝까지 껴주시고요. 그리고 너트라고 하죠. 너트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수평 맞춰주시면 되고요. 작은 너트는 뭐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여기에 피팅만 연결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잠시 여기 장소를 이동을 해서 머신을 직접 한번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설명 안 드렸네요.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아주 약간 다른 점이 있으니까 tubing에 대해서도 설명드릴게요. 외부 급수 사용하실 때 저희 팩토리 같은 경우는 좌우로 되어 있었잖아요. ROMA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급수 사용하실 때 이 선은 다 제거를 하시고요.
잊어버릴 경우 대비해서 원리를 잠깐 알려드리면, 물통에 있는 물이 첫 번째 홀로 나갑니다. 얘가 밑으로 나가기에는 구조가 좋지 않죠? 첫 번째로 나갈 것이고요. 다시 물이 들어가서 펌프로 직접 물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물이 들어가는 부분에 얘가 연결해 주는 게 맞죠? 이렇게. 그리고 이 튜브는 큰 물통에 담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이 작은 마개 있습니다. 네, 작은 마개, 네. 작은 마개는 윗부분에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근데 물 한 절반 정도 채워주시고요. 그러면 이건 이제 그냥 물이 있다라고만 인식만 시켜주는 거니까 그냥 유의미, 무의미하다나? <laughs> 네, 무의미한 물이니까 그냥 먹는 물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 이 상태로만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장소 이동해서 직접 한번, 아, 이거요? 아, 이거는 실은 요새 말로 뭐라 그러지? 무슬? <laughs> 무솔? 네, 아무 필요 없습니다. 왜 아무 필요 없냐라고 말씀드리냐면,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요 트레이에 보시면 요 고무 튜브가 있죠. 그래서 트레이에 있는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 서랍에 떨어지거든요. 근데 나 이거 요 트레이에 물 빠지는 거 별로야. 그냥 내가 직접 비울래. 또 꺼낼 때 물이 새거나 하니까 좀 불편해 라고 하실 때에는 요 안에 있는 고무 튜브를 제거하시고요. 요 안에 있는 마개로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 살짝 넓고 살짝 좁습니다. 그러니까 넓이가요. 얘가 살짝 넓고 밑에 있는 게 살짝 좁습니다. 그러면 약간 좁은 녀석을 아래로 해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안에서 이제 그 밀봉이 돼서 물이 약간 타이트합니다. 네, 이렇게. 네, 됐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이제 물은 드레인되는 물이 떨어지다 하더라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것만 싹 비워주시는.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실 때 장점은 쓰시다가 이렇게 꺼내잖아요. 꺼내더라도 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는 있는데, 그보다 비우는 게 더 귀찮다 하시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장소 이동해서 머신 가동하고 실제 내부 메뉴, 그 다음에 작동 방법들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커피팩토리 ROMA 직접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용량 슬러시 박스는 이미 여기 위치했고요. 물통 연결부터 <laughs> 물통부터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기존에 쓰고 있는 팩토리 오피스용이죠. 오피스용 거 피팅 제거하고요. 네. 자, 잠시. 자, 역시 뭐 동일합니다. 물통 위로 꺼내시고요. 물론 실은 꺼내지 않은 상태에서 가능하세요. 근데 지금 잘 보여드리려고 꺼낸 겁니다. 다음에 이런 기역자 피팅 하나 있으시면 편하고요. 그냥 끝까지 꾹, 네, 이러면 끝난 겁니다. 네, 쉽죠. 머신은 위로 올려놓을 건데요. 여기 보시면 크게 돌기가 나와 있거든요. 두 개가. 요 끝 부분을 이 돌기 바깥쪽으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일자 되고 바깥쪽도 일자가 되죠. 한쪽 맞으면 당연히 반대쪽도 똑같이 맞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물통은 밸브를 개방했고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는 바깥쪽으로 놓으시면 뚜껑에 살짝 걸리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더 확실하게 더 문을 닫히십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전원 케이블을 보여드릴까요? 전원 케이블은 잠시, 전원 케이블 여기 정 가운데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에 케이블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됐죠? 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앞에 오시면 이제 전원 케이블 연결하면 전면부 보시면 이렇게 커피 팩토리라고 이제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이때 이 맨 좌측에 아메리카노가 있고요. 아메리카노 옆에 전원 표시 있죠? 그 다음에 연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온수. 온수를 많이 찾으셔서 이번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능을 빼고 로마에는 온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그래서 이 아메리카노에 보시면 이 파워 모드, 파워 표시가 있죠. 이 버튼이 파워 역할도 같이 해줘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워킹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역시 동일하게 1분 정도 기다리시면 이제 히팅이 다 끝날 거고요. 히팅이 끝나면 이제 머신 작동이 가능하죠. 그 사이에 저희는 원두커피를 좀 넣겠습니다. 뚜껑 들어 올리고 그냥 부어주시면 되죠. 지금 한 300g 정도 가까이 넣었거든요. 안 보이죠? 한 500g 정도 이상 당기니까 큰 거 하나 툭 부어주셔도 되세요. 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끝나면 이렇게 Ready for Use라고 표시가 될 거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역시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 온수, 아이고, <laughs> 다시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온수 네 가지 버튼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메뉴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세팅 모드에 들어가는 방법은 아메리카노 버튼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지네요. 그 전에 메뉴 세팅하기 전에 보호 필름 좀 벗길게요. 이런 거 너무 싫어. 그쵸, 이래야 제맛이죠. 그쵸. 머신은 생이죠. 자, 이제 다시 한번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온수가 있습니다. 요 전원 버튼, 저희가 아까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전원이 켜졌죠. 반대로 전원 끄실 때는 이 버튼 길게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세팅 메뉴 들어갈 때 온수 버튼 길게 눌러주십시오. 자, 이제 터치 스크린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기 편하시도록 이렇게 저희가 직접 이 버튼의 메뉴들을 할당을 해서 세팅이 아주 쉽도록 제가 조절했거든요. 자, 언어 세팅, 그 다음에 커피 온도 조절 보면 요 아래 작은 아이콘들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는 되돌아가기, 아래로, 위로, 오케이, 이렇게 버튼이 할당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커피 온도 조절은 아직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고요. 커피 맛 조절 오케이 누르면 아까 요 네 가지 메뉴 활성화되어 있는 그 순서대로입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세팅하겠다. 그럼 오케이 누르시면 되고요.
저기서 커피양, 네, 조절하겠다. 그 다음에 원두양 조절하겠다. 물량 조절하겠다. 다 선택이 가능하시죠? 자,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다시 커피양을 조절하겠다 하면 여기서 온수 오케이죠? 그 다음에 눌러내시면 2mm 단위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일단 기본 세팅은 네, 30에 90mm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 됐다 하면 오케이 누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원두양 조절 역시 1부터 5단계까지 가능하시고요. 5가 맥시멈, 그 다음에 1. 한 단계마다 대략 1g 정도씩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5 정도 놔두시면 맥시멈 한 번에 12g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다 하셨으면, 네, 이제 그 다음에 물량 1대3, 저 물량을 조금만 늘릴게요. 1대4 정도, 30이니까 3, 4, 12, 120ml, 그죠? 120ml 정도. 그 다음에 한 번 더 내려가면, 네, 이건 추출 순서죠. 커피 먼저, 온수 먼저입니다. 반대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 네, 온수 커피 바뀌죠. 반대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인 순서도 그대로 놔둘게요. 자, 그러면 네, 이제 맛 조절은 네, 하실 수 있으신 거고요. 커피 온도도 한 번 더 봐볼까요? 있는 김에. 네, 여기서 네. 한 단계마다 대략 한 5도 정도씩 차이 나는데 저는 그냥 미디움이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두별로 어떤 커피는 조금 더 높은 온도에 추출해야 맛있는 원두가 있고, 또 어떤 원두는 더 낮은 온도에 추출했을 때 더 맛있는 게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작동하시면 되실 거예요. 자, 그다음에 경고음, 이건 뭐 누를 때마다 버튼음이 나는 건데 크게 의미가 없죠. On off 할 수가 있고요. 저는 또 on으로 놔둘게요. 네, 더 내려가면 네, 윈터 모드, 네. Winter mode on off. 네, 이건 이제 저희 커피팩토리 오피스에 있는 윈터 모드랑 같은 기능이에요. 정확하게는 겨울철에 온수의 온도를 더 높여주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왜 온수라고 안 해 있고 윈터 모드라고 했느냐? 네. <laughs> 왜냐하면 지금 웬만하면 쓰지 마시라고요. 너무 뜨거운 커피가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off 상태로 놔두시고요. 나 마시고 보고 모르겠어. 난 무조건 뜨거운 게 좋아라고 하시면 on으로 놔두시면 좀 더 온도가 올라갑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이제 슬러지 경고. 이거는 off 같은 경우에는 아예 커피 슬러지를 비우라는 경고를 아예 하지 않을 거예요. 그다음에 10잔, 또 40잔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40잔 정도 쓰시는 경우가 간혹 있으시고 10잔은 뭐 거의 사용 안 하실 거고요. 슬러지를 안 비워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있죠. 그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40잔 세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40잔이 될 때마다 슬러지 박스를 비우라는 경고가 뜹니다. 물론 아래에 있는 슬러지 박스를 비워도 머신에서는 인식을 못하죠. 왜냐하면 아래에는 센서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 도어 여시고 그 다음에 슬러지 박스 checking하시고 다시 장착을 하시면 슬러지 비움 경고가 다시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다시 넘어갔네요. 그래서 저희는 off로 놔두고 저희가 사용을 할 거고요.
네, off로 돼 있죠. Off로 놔뒀어. 공장 초기화, 그럼 안에 있는 세팅된 이 데이터들이 이제 공장 초기화 됩니다. 그 다음에 판매 잔수 있죠. 판매 잔수, 각각의 판매 잔수. 그러니까 역시 순서 동일합니다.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온수. 네. 자, 그 다음에 판매자 모드, 네, 관리자 모드. 요거는 제가 따로 알려드릴 거고요. 들어가시면, 네, 이제 여기까지 기본적인 메뉴는 되어 있습니다. 관리자 모드는 저희가 임의로 만지시면 머신 망가질 수 있으니까 그건 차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에스프레소 한번 추출해 볼까요? 지금 비어있는 상태라서 적어도 뭐 한 3잔 정도는 아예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거의 커피가 나오지 않죠. 초기에는 비어 있었으니까. 자, 한 번 더. 네. 맨 처음에 전원 가동하고 초기에 한 잔, 두 잔, 세 잔, 한 잔, 두 잔 정도까지는 추출하고 이렇게 요 커피 슬러지가 나와야 되는 부분에 물이 나와요. 근데 그때만 나온 거니까 이건 개의치 마시고요. 어차피 실제 커피가 추출이 되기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물이 따로 나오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두 잔 뽑았고요. 한 잔 더. 네, 점점 이제 커피 퀄리티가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더 정확한 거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커피가 더 맛있어져요. 길이 들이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어휴, 크림이 잘 나오네. 자, 아메리카노 한번 해볼까요?
저희 이 기능 안 쓰시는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약간 온수 먼저 나오는 방법으로 한번 추출해 볼게요. 커피 맛 조절 들어가서 네, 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그다음에 내려가서 네, 추출 순서 한번 바꿔보고요. 주로 그 호주 쪽에서 이런 커피 많이 드시죠? 자, 그러면 이제 아메리카노. 자, 이제 물이 먼저 이렇게 추출이 되고요. 아까 제가 120ml hot water 세팅 해놨거든요. 120ml hot water가 나오고 나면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에스프레소가 나와서 아메리카노 커피를 완성시켜줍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추출이 끝난 커피 퍽은 이쪽으로 이렇게 버려지게 되죠. 그래서 퍽도 네. 이제 점점 점점 폭이 작아졌다가 그 다음 또 더 단단하게 이렇게 변화지고 내려오면서 깨졌네요. 충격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머신은 사용하는 방법은 네, 이렇게 <laughs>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팩토리 오피스하고 가장 큰 차이는 한 가지라고 두 가지 정도 보셔야 되죠. 인터페이스 터치 스크린에서 버튼 타입으로 변경, 그 다음에 온수와 <laughs> 로마에는 온수 기능이 있고 팩토리 오피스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어제 통화하다 보니까 두 분 사장님인가 이런 얘기 하세요. 이제 이거 나니까 오피스 단종입니까? 아닙니다. 오피스도 계속 출시를 합니다. 네. 자, 그러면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참. <clears throat> 좌측은 이제 물통 아셨고요. 우측, 예, 여기 뚜껑 개방하면, 네. 자, 네, 보시면 두 개의, 예, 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네, 요거는 딱 여시면, 네, 네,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여기는 어떤 거냐? 네, 저기 그 커피 클린 이용해서 머신 내부 청소하는 기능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그때 커피 클린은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실은 이것과 연결되어 있는 원두 hopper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끝에 보시면 이제 이게 원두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곱게, 그다음에 굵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세요. 저는 일단 가장 곱게 일단 놔뒀습니다. 네. 어차피 기존의 머신들 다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 이 머신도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실 거고요. 또 어떻게 보면 터치 머신이 더 매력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버튼 모드들이 더 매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택이 좀 다양해졌으니까 네, 자유롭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